네, 안녕하세요. 봄꽃입니다. 제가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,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일단 완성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정말 탱글탱글하고요. 이건데요. 근데 약간 이게 굳었어요. 제가 깜빡하고 이거를 뚜껑을 안 넣어놔가지고 이제 좀 끊어지고, 진짜. 근데 이거 출처는 만드는 방법을 거의 다 아셔가지고 누구 출처라고 할 수는 없는데 랩도 약간씩 되고요. 원래 만들었을 때는 약간 좀 끈적끈적 거리면서도 탱글탱글 있었거든요. 끈적거리면서도. 자, 이게 일단 완성작이고요. 이거 풍선도 불어져요. 보여드릴게요. 이게 잘 안 될 때도 있는데 될 거예요, 아마도. 잠깐만요. 아, 이걸 어떻게 풍선을 불어볼까요? 네, 지금 이렇게 하면서 지금 잡담 죄송합니다. 좀 전에 잡담은. 아, 이게 굳으니까 좀 안 되더라고요. 기능? 이랄까? 아무튼 그런 게 좀 안 좋아요. 잘은 안 되네요. 근데 처음에 진짜 진짜 완전 탱글탱글하고 완전 좋았어요. 근데 이렇게 만져도 손에 하나도 안 묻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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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손에 전혀 안 묻습니다. 이거 원래 제가 원래 먹었던 거고. 오늘 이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바로 준비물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물 필요하고요. 아모스 물풀. 이거 풀은 필요 없는데 이거 이렇게 색깔 이렇게 눌러줄 거. 근데 제가 네, 아니에요. 네, 그리고 그 통 두 개 필요해요. 통 두 개가 필요한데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통 두 개 필요합니다. 이거는 그 뭐지? 그거 흰색 그 아이폼 쓸 거여서, 근데 퍼니폼도 아마도 될 거예요. 근데 전 아이폼밖에 안 해봐가지고 일단 통 두 개 필요하고요. 그리고 하비볼 클레이, 그리고 섞을 거 준비해주세요. 왜 이러니? 준비 씻었는데. 아무튼 이거 섞을 거 준비해주세요. 네, 그럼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 있죠? 이 통에다가 물을 넣어줍니다. 잠깐만요. 전 이 통에 할게요. 전 조금만 만들 거예요. 그래서 그래요. 이렇게 물을 담아주셨으면, 아, 그리고 제가 깜빡한 거 있어요. 준비물. 소다. 식소다나 베이킹소다 가능합니다. 일단 하비볼 클레이를 뜯어서 색깔을 근데 진하게 해주시는 게 더 괜찮아요. 더 좋아요. 근데 전 이 방법을 아이스마카롱님 거 보고 했거든요. 근데 다른 분들도 이 방법 쓰시는 분들이 좀 많잖아요. 그래서 누구 추천이라고 할 수가 없다고 말한 거예요. 이거를 다 <clears throat> 많이 우려주세요. 이렇게. 지루하시면 <clears throat> 한 1, 2분 정도 빨리 이렇게 빨리 감기 해주세요. 제가 최대한 끊는 거 안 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근데 제가 말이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. 그 점 죄송하고요.
최대한 흰색, 이게 빨간색이잖아요. 근데 흰색이 많이 보이도록 해주세요. 그러면 더 잘 뭉쳐지고요. 이거 진짜 연하게 하시면은 이거 망하시거든요? 제가 이거 완성했을 때 좀 이렇게 딸려옴이 있어요. 이거 지금 만든 중에 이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거름막 있으신 분은 거름막을 사용해주세요. 네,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네, 저는 이렇게 물을 다 우려주고 왔어요. 그 거름막 있으신 분들은 이거 다 물 우려내주셨으면 거름막을 딱 해가지고 다른 통에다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돼서 이걸 부어주시면 물만 이렇게 됩니다. 물만 딱 나오고요. 이렇게 했을 때 약간의 딸려옴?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정말 약간. 진짜 티도 안 나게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 이렇게 돼 있었으면은 이제 아모스 물풀 넣어줄 건데요. 아모스 물풀. 그 착풀도 될 건데 일단 한 4분의 3분의 1 정도 넣어주세요. 그 아모스 물풀이 제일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뭐냐, 착풀. 그 다음에 리호풀인가? 그거. 근데 전 그걸 안 써봐서 잘 몰라요. 그리고 그 표지가 다른 좋은 풀. 그거 주성분이 PVA인 것만 되고요. 이거 물풀까지 좀 더 넣어줬습니다. 물풀 넣어줬고요. 근데 물풀 너무 많이 하시면 엄청 끈적끈적하니까 그 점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인데요. 소다 넣어줄게요. 소다. 근데 소다는 조금씩 여러 번 넣어줘야 되고 한 번에 많이 넣어주시면은 이게 잠시만요. 저희 엄마가 와서, 아이고 죄송합니다. 네, 근데 제가 너무 많이 넣어버려가지고 아이고 이게 반 나눠서 하도록 할게요. 요 정도? 얼마큼이냐면 <clears throat> 요 정도예요. 요 정도. 그리고 섞어줄게요.
섞어주시면 이때는 아직 잘 안 뭉쳐지니까 일단은 계속 섞어주세요. 일단 이게 지금 이게 소다거든요. 이거를 계속 이렇게 부셔주면서 만들어주세요. 이게 되게 좋아요. 이거 완성되면은 진짜 느낌, 촉감도 완전 지막 좋아요. 그리고 그 소다를 계속 부셔주면서 소다 더 녹여주고 올게요. 더 넣고. 근데 제가 그냥 계속 소다를 안 넣고 지금 한 번도 안 넣고 계속 그냥 섞었거든요? 근데 그냥 저절로 이렇게 뭉쳐졌어요. 헐, 저 이거 만들었을 때는 이거 막 엄청 여러 번 넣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여러 번 넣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되네요. 한 번 좀 많이 넣었더니. 아, 좀 많이는 아닌데 좀 전에 보시다시피 그만큼만 넣고 계속 섞었거든요? 이게 진짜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줄이 생기면서 지금 뭉쳐지고 있어요. 대박. 와, 완전 신기하다. 그 좀 전 거랑은 조금 약간 손에 묻는데 약간이 좀 아닌데? 괜히 만졌어. 그래도 한 요 정도? 요 정도 묻는데 당연히 지금 <clears throat> 이게 완성이 됐긴 됐는데, 우와. 오, 색깔도 꽤 괜찮아요. 지금 핸드폰에서 보이는 게 약간 좀 더 진하게 나와요. 이거보다 지금 보이는 거보다 약간 연한 색이거든요? 우와. 근데 이게 완전 성공적이게 된 거예요. 되게 좋거든요, 촉감도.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이렇게 만졌을 때도 하나도 안 묻고요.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. 그쵸? 완전 성공적이게 됐고 <clears throat> 이거 그 출처는 저 아니고 그 다른 분인데 너무 많으셔가지고 이거 만드는 방법을 하시는 분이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좀 잡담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구독자가 진짜 30명이 넘고 싶어요. <laughs> 30명 넘고 싶으니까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이거 꺼내면 약간 망하거든요? 그러니까 그냥 계속 섞어주시다 보면은 이게 이제 완전히 손에 안 묻고 했을 때 도마 같은 데다가 이렇게 대가지고 부으시면 진짜 조금 더 좋고 안 묻어요, 손에. <clears throat> 탱글탱글하고. 그러니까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